최근 미국 엠엘에스의 솔트레이크는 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와 이 연전을 치르면서 치욕적인 연속 해트트릭 허용과 이 연전 모두 일 대 사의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오늘 솔트레이크의 파블로 감독이 결국 한마디를 했습니다.
Confidence
손흥민은 엠엘에스를 초토화시킬 진짜 킬러라고 말하면서 또 충격적인 실수의 발언을 했습니다.
instead of absolving yourself of defensive responsibilities, you've got everyone on the field working.
미국 축구의 최고 감독인데도 정말 손흥민에 대해 무지하다는 것이 또 드러난 상황입니다.
So I think that's a big step for us. Uh,
결국 최근 영국과 한국 축구팬들이 직접 나서서 엠에스엘의 손흥민에 대해서 가르치는 황당한 시간이 계속되는 이유입니다. 오늘은 손흥민의 맹활약에 치명타를 맞고 허우적거리고 있는 미국 축구계의 실태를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현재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은 바로 레알 솔트레이크의 파블로 마스트로에니 감독의 충격적인 발언입니다. 이 감독은 미국 축구계에서 상당한 경력을 쌓은 베테랑 감독인데요.
um, is instead of absolving yourself of defensive responsibilities, you've got everyone on the field
손흥민과 두 번 맞붙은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충격적인 고백과 함께 또 충격적인 손흥민의 약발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I think that's a big step for us.
먼저 지난 십팔 일 솔트레이크와의 첫 번째 경기에서 손흥민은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사 대 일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일 홈에서 다시 만난 경기에서도 한 골 이 도움으로 또다시 사 대 일 승리를 만들어냈죠. 같은 팀을 상대로 연속으로 같은 스코어로 승리한 것입니다. 파블로 마스트로에니 감독은 경기 후 미국 솔트레이크 트리뷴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상대가 누구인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다. 전반전 이 실점은 우리가 역습 상황에서 당한 게 아니다. 우리는 이미 수비 진영을 갖춘 상태였다라며 어이가 없다는 식으로 충격을 솔직히 밝혔습니다. 파블로 감독의 발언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엘에이에프씨는 지난 오 년간 이피엘에서 매 시즌 스무 골을 넣은 선수에게 이천오백만 달러를 투자한 이유가 있다며 손흥민은 이피엘에서 이보다 수준이 낮은 리그로 왔다. 이런 선수는 그냥 킬러다. 뭐라 말할 수가 없다. 그만큼 막기가 정말 어렵다고 토로했습니다. 파블로 감독의 발언은 차원이 다른 선수를 막는 것은 불가능한 상황이라며 사실상 대책이 없다고 인정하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발언이 나옵니다. 손흥민의 두 번째 골에 대해 언급하면서 두 번째 실점은 손흥민이 약발로 이십육 야드에서 넣은 골이다. 도저히 슈팅을 할 공간이 전혀 없었다. 정말 뭐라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고 합니다. 놀랍게도 파블로는 미국의 저명한 감독인데도 손흥민에 대해 또 약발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손흥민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양발잡이 선수입니다. 이피엘에서 양발로 골을 넣는 비율이 거의 동일한 몇 안 되는 선수 중 한 명이죠. 통계 전문 매체 옵타에 따르면 손흥민은 양발로 삼십육 퍼센트 이상 고르게 득점한 유일한 선수라고 평가받았습니다. 엠엘에스도 경기 도중 손흥민의 슈팅을 약발로 넣었다라고 소개했다가 큰 비난을 받았습니다. 엠엘에스에서 약발이라고 표현했다는 소식은 영국과 한국에 전해지자 난리가 났습니다. 이피엘 팬들과 한국 축구 팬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손흥민이 누구인지도 모르면서 약발이라니, 십 년간 이피엘에서 뛰면서 양발골을 똑같이 넣던 선수를 약발이라고 하다니 하며 조롱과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약발이라고 잘못 쓴 표현보다 더 큰 충격을 주는 것은 손흥민을 향해 언터처블 킬러라고 언급한 것이 발언의 핵심입니다.
미국 축구계의 베테랑 감독이 직접 손흥민은 킬러라고 인정했기 때문에 미국 매체들이 크게 보도했습니다. 그것도 베테랑 감독이 스스로 엠엘에스는 이피엘보다 수준이 낮은 리그라고 스스로 시인하면서 손흥민에게 엠엘에스는 너무 쉬운 곳이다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파블로 감독과 미국 축구 팬들이 놀란 것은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도저히 골대 안으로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의 기대 득점값과 실제 득점 사이의 엄청난 차이에 파블로 감독과 미국 축구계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 풋몹에 따르면 이십이일 경기에서 손흥민의 역전골 기대 득점값은 영 점 영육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페널티박스 바깥 이십삼 미터 지점에서 수비벽이 있는 상황에서의 골이었기 때문입니다. 확률적으로는 육 퍼센트밖에 안 되는 상황에서 강력한 슈팅으로 골대의 구석을 정확히 맞춘 것이죠. 더 충격적인 것은 유효 슈팅 기대값인 엑스지오티도 영 점 일영밖에 안 됐다는 점입니다. 즉, 손흥민이 그 상황에서 골문을 향해 정확하게 슈팅을 하는 것조차 십 퍼센트의 확률밖에 없었다는 뜻입니다. 결국 십 퍼센트의 확률을 뚫고 육 퍼센트밖에 안 되는 빈틈으로 강슛을 했고 득점을 해버린 것입니다. 사실 엠엘에스와 미국 축구 매체들이 큰 충격을 받은 것은 손흥민의 기대값 관련 대서특필 뉴스를 전혀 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손흥민의 능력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해 십이월 토트넘 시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카라바오컵 경기에서는 기대 득점값 영 점 영영인 코너킥 직접 득점을 성공시키기도 했습니다. 말 그대로 무에서 유를 창조한 것이죠. The 엑스지 Philosophy라는 통계 사이트에서는 이를 기적이라고 표현했을 정도입니다. 영국 매체들도 손흥민의 이런 능력을 계속해서 극찬해왔습니다. 분석 매체 엑스지 필로소피는 골 기대값을 기준으로 세계에서 가장 치명적인 공격수 중 한 명이라고 평가했고, 디애슬레틱은 손흥민은 십 년 동안 이피엘에서 가장 꾸준한 활약을 펼친 선수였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엠엘에스에서는 이런 세계적인 선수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경기를 지켜본 이피엘 팬들은 엠엘에스 수비수들의 대응을 보고 기가 막혀했습니다. 손흥민을 저렇게 막는 것은 유치원 수준의 수비다. 손흥민은 세계 축구에서 몇 안 되는 양발잡이다. 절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슈팅을 쏠 수 있게 해서는 안 된다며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토트넘 시절 다른 이피엘 팀들은 손흥민을 막기 위해 특별한 전술을 구사했습니다. 손흥민이 좌측에서 공을 잡으면 두 명의 수비수가 달라붙어서 견제하는 것은 기본이었고, 손흥민 존이라고 불리는 페널티박스 아크 좌우측 사십오 도 부근에서는 더욱 끈질기게 견제했습니다. 손흥민의 날카로운 감아차기를 항상 경계했던 것이죠. 하지만 엠엘에스 팀들은 아직 이런 대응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많은 팀이 수비 뒷공간을 크게 내주고 있어서 손흥민 같은 선수에게는 최적의 환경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손흥민이 합류한 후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데뷔전 이후 집계된 엠엘에스 공격 지표에서 엘에이에프씨는 득점과 기대득점 부문에서 일 위와 사 위로 급상승했습니다. 특히 득점 부문에서는 이십 위권에서 일 위까지 올라간 것입니다. 이는 엠엘에스 역사상 유례없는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엠엘에스 사무국도 이런 변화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공식 홈페이지는 이십사일 MLS 팀들의 파워랭킹 변화를 공개했습니다. 사무국에 따르면 LAFC의 파워랭킹은 손흥민 합류 후 급격히 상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 영국 축구 전문가는 현재 MLS 선수들은 손흥민을 막을 수가 없다. 그냥 킬러가 수준 낮은 엠엘에스에 왔다고 단언했습니다. 결국 손흥민이 엠엘에스에서 뛰는 것은 거의 반칙 수준이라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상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피엘에서 십 년간 검증받은 세계적인 스트라이커 손흥민이 엠엘에스에 왔고 현지에서는 그의 진짜 실력을 전혀 몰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파블로 마스트로에니 감독 같은 베테랑도 두 번의 경기를 치른 후에야 손흥민은 킬러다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제 이피엘 팬들과 한국 축구 팬들이 엠엘에스에게 손흥민이 누구인지, 어떻게 막아야 하는지 가르치는 신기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가르쳐줘도 손흥민의 클래스를 따라잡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손흥민이 엠엘에스에서 어떤 기록들을 더 세워나갈지, 그리고 현지 팀들이 언제쯤 손흥민을 제대로 막을 전술을 개발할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확실한 것은 지금 손흥민이 미국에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진짜 월드 클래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손흥민의 MLS 활약이 계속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